하나님의 말씀은 어, 자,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 우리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요. 동일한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 사 절도 있는데 우리 두 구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사 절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 우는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울고 애통하고 슬퍼하는 자가 복이 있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팔복은요, 모두가 다 역설적이고 이 세상의 논리를 비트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뭐냐? 오늘 말씀이에요. 왜 슬퍼하는 것이, 우는 것이, 가슴을 치는 것이 복일까? 여기에 나오는 운다, 애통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펜데오라는 단어인데요. 무슨 뜻이냐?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처절한 아픔을 느낄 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럼 이건 더 이해가 되지 않죠. 아니, 창자가 끊어지도록 그렇게 아픈데 어떻게 이게 복일 수 있을까? 혹시 여러분은 언제 이렇게 처절하게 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창자가 끊어질 만큼, 속이 뒤집힐 만큼 울었던 때는 언제입니까? 저도 사실 벌써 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처절하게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복일까요? 지금 사업 실패로 인해서 전 재산을 날리고 지금 땅바닥에 나앉아서 애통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게 복일 수 있습니까? 지금 의사가 나한테 당신 육 개월밖에 못 사니까 당신 삶 정리해라. 그 말을 들은 우리는 처절하게 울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게 복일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오히려 반발심이 생겨야 정상입니다. 여러분은 시인 중에 윤동주라는 시인을 아십니까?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썼던 수많은 시에는 자기의 신앙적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서시가 그렇고 십자가라는 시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윤동주 시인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만큼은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윤동주 시인이요, 이 팔복에 도전하는 시를 씁니다. 제목도요, 똑같이 팔복입니다. 자, 한번 보여주시면 뭐라고 나오냐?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을 무려 여덟 번이나 이야기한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저희가 영원히 슬플 것이요. 지금 윤동주 시인은요, 이 팔복 중에서 특히나 애통하는 자, 우는 자, 슬퍼하는 자, 이 가르침의 말씀에는 도무지 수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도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지만, 아니 어떻게 나라를 잃은 이 슬픔이 복된 상황일 수 있겠느냐? 이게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뭐라고 말하냐? 저희는 영원히 슬플 것이다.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필 원고를 봐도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팔복이라고 딱 써놓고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걸 여덟 번을 쓴 다음에 저기 왼쪽을 보시면 처음에는요, 저희가 슬플 것이요 이렇게 썼다가 좀 불경하게 느꼈나 봐요. 그래서 한 번을 지웁니다. 그리고는 저희가 위로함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썼다가 또다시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희가 슬플 것이요 이렇게 쓰고 나중에 뭔 말을 붙입니까? 영원이라는 말을 첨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윤동주 시인의 이 반발에 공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애통함이, 어떻게 슬픔이, 아픔이 복이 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성경이 얘기하는 이 애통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슬픔이라고 해서, 모든 아픔이라고 해서 똑같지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 애통과 슬픔을요, 두 종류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자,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 세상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주지만 세상 근심은 사망을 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어떤 근심일까?
그 다음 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간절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를 변증, 진리에 대하여 변호하게끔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를 분하게 만들고요. 때로는 두렵게 만들고요. 때로는 사모하게 만들고, 때로는 열심을 내게 만들고, 때로는 죄를 짓는 나를 자책하게 만들고, 나를 깨끗하게 만드는 이 하나님의 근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이 근심을 원문으로 보면 애통함과 슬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여러분, godly sorrow, worldly sorrow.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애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슬픔과 애통이 있고, worldly sorrow, 세상에 주는 슬픔과 아픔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질문을 드릴게요. 내가 지금 사업에 실패했고, 내가 연애를 하다가 실연을 당해서 내가 그 고통 때문에 목 놓아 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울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슬픔일까요? 아니면 세상이 주는 슬픔일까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슬픔이 여러분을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더 놀라게 만들고 더 깨닫게 만들고, 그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나를 이렇게 두렵게 만들고 열심을 내게 만들면 내 죄를 보고 애통해하는 그 슬픔으로 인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슬픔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요, 이 슬픔과 눈물을 피할 수밖에 없다, 피할 수 없다면, 기왕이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이 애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실 올 한 해 이 슬픔과 애통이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내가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지난 칠 개월을 돌아보니까 마치 개가 토한 것을 다시 주워 먹듯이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그 죄 가운데 내가 뒹굴고 있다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애통이 우리에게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애통한 삶을 살면 우리에게 어떤 복이 임한지 아십니까? 사실 제가 헬라어를 잘 몰라서 그러기도 하지만 원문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 원어를 봐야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나오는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의 위로가요, 헬라어로 뭐로 나오냐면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파라칼레오는요, 파라, 뭐뭐 곁에, 칼레오, 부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통하는 자에게는, 자기 죄로 인하여 슬퍼하고 우는 자에게는 어떤 복이 있느냐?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가까이 불러주시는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 때문에 애통해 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가까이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이런 슬픔과 애통의 현장에서 실제로 하나님이 가까이 불러서 위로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 우리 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여러분, 얼마나 당당합니까? 그런데 이건 교만한 거예요. 교만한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세리의 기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애통함이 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 근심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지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래서 앞에 나오지도 못하고 저 멀리에 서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사진을 보면 바리새인은 이렇게 앞에 나와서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당당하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 세리는요, 저 멀리에 있는 문 옆에 서서 가까이 나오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탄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 모습을 보고 주님이 이렇게 말해요. 자, 십사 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아멘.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여러분, 저와 이는요 지시대명사예요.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이 사람이라 하고요, 저 멀리 있는 사람을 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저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다. 그럼 예수님 가까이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림이 그려주세요. 사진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분명히 우리 눈에 보기에는 저 그림처럼 성전 안에 있는 바리새인이 가까이 있고 세리는 저 멀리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로 저 바리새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리를 향하여 이 세리는, 지금 예수님은 누구를 가까이 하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를 가까이 하고 있는 거예요. 가슴을 치며 주님, 내가 지금 주님 앞에 나왔지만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자기의 죄를 가지고 슬퍼하는 자를 예수님이 진짜로 가까이 불러주신 거예요. 저는 오늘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도 거하지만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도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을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까이 해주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이네요. 내가 지금 예배드리고 말씀은 듣고 있지만 여전히 이런 죄 가운데 빠져 있네요. 하나님, 이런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가까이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다윗이 정욕에 사로잡혀 밧세바를 범하죠. 그런데도 죄책감이 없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서 책망합니다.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다. 그때 다윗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따르면 다윗은요, 침대가 온통 눈물에 젖을 정도로 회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시편 백오십, 아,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을 씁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여러분, 죄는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내가 이렇게 죄를 짓고 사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갈 수 있겠나? 그래서 죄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비록 우리가 그러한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애통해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가까이 불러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나는 예수 알지 못해, 나는 예수 몰라, 이렇게 저주하고 부인했던 베드로 역시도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니까 그렇게 부인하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보실 때 이 베드로에게요, 애통하는 마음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통곡하며 울 때 다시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성경의 사람 가운데 자기 죄로 인하여 개인이 애통하는 것을 넘어서 공동체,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애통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백삼십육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을 보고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러내렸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요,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분명하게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한 몸, 한 가정을 이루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인권이라는 이름에 전 세계적으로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통과되지 않았지만 우리나라도요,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권이 중요해도요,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동성에게만 매력, 성적 욕구를 느껴. 그래서 내 인권을 보장해 줘야 돼. 이렇게 요구한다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나는 어린 아이들에게만 매력을 느껴. 그렇게 소아성애자들의 인권도 지켜줘야 됩니까? 하나를 물러서면 언젠가는 그것을 막다뜨릴 상황이 오는 거예요. 지금 미국에 있는 수많은 기독교 교단들이요, 이 동성 결혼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이 흐름이 팽배해져 있습니다. 간혹 동성애자들이 교회를 향해서 비난을 합니다. 왜 교회는 그렇게 우리들을 차별하냐? 성소수자들 차별하지 말아라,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는 교회가 차별을 한다고 비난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요, 진짜로 그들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 사람이 이성애자든지 동성애자든지 차별하지 않고 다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요, 이러한 동성애자와 구별될 필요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동성애자라고 해서 차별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와 여러분이요, 이 동성애자들을 무조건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동성애자와 우리는요, 반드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동성애자를 차별하지 않겠다고 해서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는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을 붙들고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을 가지고 저들이 그것을 차별이라고 말한다면, 저들이 그것을 차별이라고 말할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가 그들을 차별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점에 있어서는 한치의 양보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성경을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가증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고 탄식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탄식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바벨론의 심판을 받도록 만들지 않고 보호해 주십니다. 에스겔서 구 장 사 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나오냐? 가증한 일을 보고 탄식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그려가지고 보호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여러분이요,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에게는요, 교회를 향한 애통함이 있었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보면서 탄식하고 우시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나 자신을 보고 내 삶의 문제 때문에 애통해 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이 세상을 보면서 애통해하는 이러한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죠. 오늘 말씀은 우는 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에게 위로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말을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이유는 위로를 주시는 분이 있다는 전제예요. 여러분, 위로를 주시는 분은 분명히 계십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애통하는 심령을 위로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 애통이 우리에게 복이 되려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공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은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애통은요, 자동적으로 형통이 되지 않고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을 때에만 이 애통이 형통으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애통은 그냥 복이 되지 않습니다. 이 애통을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통로가 돼야 복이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한나라는 마음이 슬픈 여자가 있어요. 근데 이 한나는요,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받지 못하는 겁니다. 남편 엘가나가 사무엘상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말하냐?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내가 낫지 않냐? 이렇게 자상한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위로를 해줘도요, 한나는 그런데 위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십오 절을 보니까 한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입니다. 내 속마음을 털어놓은 것뿐입니다. 지금 한나는요, 하나님과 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한나에게 하나님의 형통한 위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슬픕니다.
아프고 괴로울 때 사람은 진정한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놓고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평안과 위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애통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있고 세상이 주는 슬픔과 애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슬픔과 애통을 피할 수 없다면 기왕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애통을 여러분이 느끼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로 인하여 아파 봤으면 좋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보고 탄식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는 이 세상을 보면서도 통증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과 아픔을 나 혼자 끙끙 앓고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어놓으심으로, 하나님과 소통하심으로 이 슬픔과 애통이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복은 슬픔이 없는 복이 아닙니다. 아픔이 없는 복이 아닙니다. 배고픔이 없는 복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이 슬플 수 있고 아플 수 있고 배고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복된 건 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슬픔과 배고픔을 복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봄으로, 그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음으로 그것이 견디어지고 살아내어지는 축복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